우리는 매 순간 선택의 길 위에 서 있습니다. 어떤 길을 걸어갈까, 어떤 발자국을 남길까 고민하며 말이죠. 백범 김구 선생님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말씀을 남기셨습니다. 눈길을 걸어갈 때 함부로 걷지 마라. 오늘 내가 걷는 이 발자국은 뒷사람의 이정표가 될 것이다. 우리의 오늘 하루가, 우리가 남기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뒷사람에게는 길잡이가 됩니다. 나의 말 한마디가, 나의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되거나 혹은 실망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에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어떤 발자국을 남길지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. 책임감 있는 발걸음으로, 용기 있는 발자국으로 다음 세대에게 올바른 길을 보여줘야 합니다. 오늘 당신이 남긴 발자국은 미래를 향한 소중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.